사랑을 팔고 사는
요즘 뭐 새롭게 연마하고 계신 노래는 없으십니까?
딜라일라입니다.
<laughs>
모든 나라 일의 중심에 내가 있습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은 흠집 잡힐 말을 안 하는 게 가장 잘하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 네, 요즘 많이 바쁘시죠?
그렇습니다.
네. 그 우선 네. 어제 있었던 그 대통령 국민과의 대화 그거부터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셨습니까?
예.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앉아서 봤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국정 지지도 하락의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국제 경제 환경도 전례 없는 그러한 어려움을 겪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정부가 조금 너무 서둘렀던 감이 있지 않는가. 경제 살리겠다는 이 문제는 그 약속을 하루도 잊어버린 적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께서 그 두루뭉술하게 어, 대답 잘 하십니다.
두루뭉술하게 <laughs> 했다는 부분이 사실은 지금 지적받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구체성이 떨어지고 대안이 안 나온다.
네.
근데 두루뭉술하게 하는 게 잘하는 겁니까?
정치를 하는 사람은 어, 흠집 잡힐 말을 안 하는 게 가장 잘하는 겁니다. 원칙과 방향을 정하는 어, 것이 최고 책임자의 의무지, 최고 책임자가 각론을 세세하게 일하, 이야기하는 것은 그 최고 책임자답지 않습니다. 각론은 실무자들이 하는 겁니다.
요즘 뭐 홍 대표님 여러 가지 발언들에 관심들이 많습니다. 뭐 그 엊그제 지금 말씀하신 이른바 누더기 내각 개편 얘기가 또 화제가 됐었죠. 청와대에서는 왜 당에서 자꾸 찬물을 끼얹냐 이런 식의 반응까지 나와서
누구를 갖다가 자르고 누구를 쫓아내고가 아니라 인재 재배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십 년 만에 정권을 잡아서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출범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인재 재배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인재 재배치라는 뜻이었지 누구를 바꾸자 그런 뜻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지금 두루뭉술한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니 다시 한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거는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범위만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구체적인 자리를 언급하지 않더라도.
그것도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네. 일단 내각과 청와대 비서진은 다 포함이 되는 겁니까?
그것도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요즘 검찰 어떻게 보십니까? 요즘 뭐 편파 사정이다, 뭐 정치 검찰이다 논란이 좀 있죠.
검사들이 여태 일 하나도 안 했죠. 검사들이 월급 받고 하는 일이 뭡니까? 부정부패 척결입니다.
예.
특히 권력형 비리 척결입니다.
최근에 뭐 강원랜드나 뭐 프라임그룹 비자금 조성 의혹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구여권 인사들을 겨냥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정치적인 표적 수사라는 그런 얘기죠.
그게 이제 들어갈 때 구여권이사를 겨냥하고 들어갔다면 그건 잘못된 수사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 예.
그런데 그거는 이제 수사를 하다 보면 제보가 들어오고 압수수색 들어가고 조사를 하다 보면 사건은 어느 쪽으로 전개될지 그 아무도 예측 못합니다.
예. 음, 검찰이 그 신문에 대한 광고주 불매운동을 했다든지 또 아니면 뭐 아고라에서 촛불 여-, 여론을 주도했다든지 이런 이유로 지금 네티즌들을 구속한다던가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것이 형법상 영업방해죄에 해당이 된다면 처벌받는 것도 당연한 거죠. 집회 시위의 자유는 보장이 되지만 남한테 손해 끼칠 자유는 없듯이 불매운동을 벌이는 것은 자유지만 그 목적이나 행위 태양이나 거기에 비추어서 실정법에 어긋나는 영업방해 행위에 해당된다면 처벌받는 것도 감수를 해야죠.
돌아온 홍반장이라는 기사 제목을 제가 봤습니다. 인터넷 기사에서. 그 홍 대표의 야성이 살아났다 이런 얘기들이 들리던데 이제 돌출 행동이다, 좀 부적절하다 이런 의견들도 있더군요.
그게 돌출 행동이 아니고 분명한 행동이지.
예.
그걸 갖다가 그래 행동을 못하는 사람들이 시기하는 것이. 국회의 모든 통하기로 되어 있는 정책 법률은 원내대표가 지휘를 합니다. 오늘 어느 신문에 홍 대표가 모든 의제의 중심에 서 있기를 바라는 거로서 뭐 착각한다. 근데 홍준표가 모든 의제의 중심에 있습니다. 원내대표이기 때문에 모든 나라 일의 중심에 내가 있습니다.
저희 프로 지금 세 번째 출연이십니다.
네.
그동안 두 곡의 노래를 선보이셨습니다. 추풍령 고개와 홍도야 울지 마라였습니다.
사랑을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홍도야 울지 마라에는 어떤 사연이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정권을 출범한 지 석 달도 겨우 지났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국민들한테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해도 국민들이 지금 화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홍도야 울지 마라를 좀 부르면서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어, 저희들이 잘못한 거 있으면 좀 용서해 주시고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정말 잘하겠습니다.
요즘 뭐 새롭게 연마하고 계신 노래는 없으십니까?
딜라일라입니다.
<laughs> 네. 왜 요즘 그 노래를 즐겨 부르시는지.
아, 요즘 그 칠십이 년도에 저희들이 그 대학 다닐 때 탐 존스 노래가 유행이었어요.
예, 옛날 생각이 나십니까?
그렇습니다.
칠십이 년에 뭐 하셨습니까?
대학교 일 학년이었습니다. 그때 미팅 나가서 삼십 초 만에 체인된 시절이었습니다.
She was my woman. As she deceived me, I watched and went out of my mind. My, my, my Delilah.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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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lah? I could see that girl was no good for me.
Stay heavy and rolling.